자, 안, 자, 안녕하세요. 어, 오늘 유니버스 샌드박스 여러분들 많이 오래 기다려서 지다가 뭐라고 아, 왜 뭡니까? 어. 자, 오늘의 실험은 이 태양은 없어지면 지구는 어떻게 될까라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이 태양을 없애줍시다. 자, 이 태양을 없애고 여기에 여기에 거의 맞먹는다는 베텔기우스를 여기 아니지 알레나? 알레나? 아니지. 자, 하고 자, 다른 행성들을 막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궁금했던 거는 여기 자, 궁수자리 A를 지독하게 엄청 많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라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궁수자리를 넣으면 이 세상 어떻게 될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가자! 된다, 간다. 지, 지구는 이제 여기 살아 움직이고 있고, 와! 이제 궤도가 바뀔걸요? 보이시나요? 궤도가 바뀌었습니다. 이야, 지구가 제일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여기 보이시나요? 빨리, 엄청 빨리 가요, 지구가. 지구가 삼십구 점 칠 가속이래요. 와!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와, 거의 막 먹는다네. 와, 이거 뭐야, 이건? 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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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야, 이거? 행성 뭐지? 자, 근데 또 궁금한 게 생겼. 자, 이 태양계 태양을 삭제하고 베텔게우스를 진짜 무한으로 진짜 엄청 끝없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은 여기 요걸 삭제해주고 또 이제 블랙홀을 넣어줍니다. 블랙홀을. 으아! 그게 맞아! 한 백 개 정도 넣어줄게요. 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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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이렇게 많이 설치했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우와, 렉, 렉 걸려, 렉. 그래, 따로 설치하지 않고. 자, 이 지구 어떻게 될까? 지구 불쌍한데 이렇게라도 해야 돼요, 지구를. 지금. 자, 간다. 하나, 둘, 셋. 짜! 엄청 빠르다. 어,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와, 궁수자리. 와, 궁수자리. 에? 오십칠 점 사 강서. 오십칠 점. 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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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와, 진짜, 와, 와, 속도 차이 보이십니까? 와, 와, 속도 차이 보이십니까? 와, 이게 진짜 빨라, 진짜. 와, 이게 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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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배. 됐다, 야, 됐다, 됐다, 됐다. 되게 뭐가 돼? 아, 으, 자, 속도 줄이고 표면 온도를 좀 높입시다. 자, 와, 이야, 이 지구인가요? 지구, 지구 맞나요? 이거 지구, 지, 지, 지구가 아니야 이건. 우와, 모양만 이렇게 남아있고 지구가 아니네요. 아쉽다. 물을 열 배, 열 배, 열 배, 열 배, 열 배. 자, 그리고 저한테는 사실 궁수자리 천국이라는 게 있었어요. 궁수자리 천국 여기 있습니다. 자, 우와, 궁수자리가 엄청 많죠? 와, 제가 이렇게 다 설치해 놓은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지구를 엄청 멀리 설치해 봅시다. 자, 지구를 엄청 멀리 소환해도, 자, 자, 지구, 어, 다다다다다, 이다가 지구를 엄청 멀리 소환해도 한 몇 미터나 나지? 잠깐만요. 당신과 떨어진 거리는, 자, 자, 떨어져 볼게요. 자, 너무 많이 갔나? 와, 이게, 와, 됐다. 하나, 둘, 셋! 아, 제발!
됐다! 이걸 내가 원하던 게 아닌데 이번에는 지구 백 개를 한 방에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flashlight 끼고 우주. 어, 흰색 어지럽죠? 우주 한 개. 우주 한 개 예쁜데 검은색. 그러고 지구. 어, 무서운데 이거? 아이, 뭐 뭔가 나타날 것 같아. 우주 한 개? 한번 해보고. 오, 예쁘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지구를 무려 백 개! 백 개를 소환해 보겠습니다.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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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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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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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렇게 계속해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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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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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 백 개는 너무 많은가? 쌍성계. 쌍성계는 무슨 말이에요? 자, 고정을 엄청 해줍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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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지금. 오, 설치 많이 하고 있네. 어, 많이 하고 있어. 자, 제가 갑자기, 갑자기 궁금증이 안 들어오는데 갑자기 들었습니다. 자, 이 지구, 자, 지구 더 알려드릴게요. 자, 이 지구, 지구, 지구. 몇 개 설치했어. 와, 또 끝이 없는데? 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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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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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속 설치하고 있거든요, 지금. 와, 이거 설치하는 것도 일입니다, 일. 와, 와, 이게 설치하는 것도 일입니다, 일. 와, 야, 이게 한 개, 두, 거의 삼십 개 설치했어요. 힘내자! 힘내자, 잠깐만. 자, 드디어 공개합니다. 지구 백 개! 자, 지구 백 개. 여기서 끝이죠. 저 아닙니다. 여기서 끝이 안 합니다. 여기서 끝이지 않아도 아닙니다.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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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 백 개. 지구 총 백 개가 지금 모였습니다. 백 개. 훨씬 더 넘는 것 같은데, 와. 이 지구를, 어, 부딪힐 수 없어. 너무 아깝잖아, 이거. 아. <laughs> 자, 여러분들, 어, 일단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와, 이게 지구가 백 개입니다. 와, 지구 백 개, 지구 백 개. 자, 와, 여기서 또 있어요. 이것만 해도 이십 개 넘는 것 같고, 와, 여기서 사십 개 넘는 것 같고, 오십 개 넘는 것 같고, 육십 개 넘는 것 같고, 칠십 개 넘는 것 같고, 팔십 개 넘는 것 같고, 구십 개 넘는 것, 와, 이야, 끝이 없습니다. 와, 와, 끝이 없어. 지구에, 지구에 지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와. 근데 제가 조금 대충 설치해 놓긴 했는데, 그래도 잘 설치했습니다. 지구 한 백 개는 넘는 것 같아요. 와, 이게 얼마인지 세어볼 수가 없고 대충 백 개라고 짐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이 지구 백 개를 가지고 궁수자리 A를 설치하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지금 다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설치했거든요. 와, 진짜 떨릴 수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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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날을 기다려왔습니다, 여러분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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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지구 옆에는 지금, 지구 앞에는 지금 궁수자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야, 이게 지구가, 와, 와, 이게, 아, 이게, 이게 지구, 자, 지구가 총 백 개, 백 개 정도 됩니다. 백 개, 백 개, 백 개, 백 개. 와, 끝이 없죠, 진짜. 와, 됐습니다. 자, 와, 이거 떨려서 어떻게 시작해? 자, 자, 으, 내 막장 말아가지면 안 되는데, 자, 쓰리, 투, 와, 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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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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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멋진데요? 와, 이게 지구 백 개를 설치. <gasps> 와, 이게 이거, 와, 이거 뭐야? 시속 이만 오백육십 강속을 가지고 가 있다고 합니다. 와, 와, 이게 지구가 진짜 끝이 없어요. 진짜 끝이 없고, 와, 백 개 맞습니다. 와, 진짜 지구가 끝이 없습니다. 자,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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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구, 이 지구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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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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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구 뭐야? 와, 와, 궁수자리 때문에. 궁수자리가, 와, 모든 빛을 다 반사했습니다. 이야, 궁수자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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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지구가 진짜 끝이 없었거든요. 와, 이거를, 아, 한 겁니다. 와. 열기, 자. 그리고 또 궁금해지는 게 있습니다.
이십팔 일. 자, 지구 백 개를 이렇게 소환했죠. 아, 이거 열기에서 한 겁니다. 절대, 예, 절대 해킹이 아니고. 자, 이 지구 백 개를 충돌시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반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다. 하나, 둘, 셋! 자자자자, 부딪혀, 부딪혀, 부딪혀. 그렇지, 부딪혀. 부딪히고, 또 부딪히고. 자, 이거 질, 질량과 반지름도 알아내야 되거든요. 자, 그렇기 위해선 속도를 조금만 올립시다. 자, 가고. 아, 이게 와, 파편, 파편 보세요. 와, 이게 파편이, 와, 지구에 지구를 부딪히는 그런 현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와, 지구에 지구를 부딪히는. 파편 어디가? 파편 어디가? 자, 여기는 지금 너무, 너무, 여기 지금 너무 깨끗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자, 여기를, 일단은 여기 이거를 쌍성계 지구. 자, 이거 속도가 너무 느려도 속도가 너무 느려. 얘는, 얘는 일단은 하늘 보내버리고. 짜자자자자자, 안돼, 안돼, 안돼. 자, 감히 지구를 벗어나려 하다니. 자, 지구와 이거. 자, 그냥 와. 구월 이십팔 일. 자, 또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야, 이게 다 지구입니다, 지구. 와, 야, 야. 멋지지 않습니까? 이게 진짜 끝이 없어. 보여줄게요, 한번. 야, 이게 여기로 가도 저기로 가도 끝이 없어. 야, 와. 여기, 여기 갔는데 아직도 끝이 없어. 아직 한참 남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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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끝입니다. 와, 이게 끝인데. 위성은 궁수자리, 궁수자리를 삭제하고요. 자, 여기다가, 아, 궁수자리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 자, 베텔게우스를 설치해줍니다. 지구 제일 앞에 설치해주고, 자, 와, 지금 색깔이, 와, 지금 장난 아닌데. 자, 와, 이게, 와, 이게, 와, 이게 될까? 자, 간다. 하나, 둘, 셋! 자자자! 뭐야, 뭐야? 에? 뭐야? 와, 계속 부딪히는데, 부딪히는데, 부딪힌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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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부딪힌다, 부딪힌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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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반전인데, 지금? 와. 와, 이거 대반전인데? 와! 우와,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우와, 뭐지, 이거? 우와, 이 뭐야? 구름선에 베텔게우스! 와, 이 지구가 베텔게우스를 이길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들! 진짜 베텔게우스를 이길 수 있습니다. 지구야, 넌 할 수 있다. 이쪽 지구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구, 지구. 우와, 와, 와! 여러분들. 와, 이게 약간 마인크래프트 같지. 와, 이게 뭐지? 와, 와, 신기하네. 와, 이게. 와. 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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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 아이, 너무, 너무 그런다. 자, 이거를 속도를 좀 올리겠습니다. 와, 십삼 점 구 킬로미터면 반도 못 가요. 자, 가다. 으아! 부딪힙니다, 여러분들 달리라! 인가집이다. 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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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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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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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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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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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구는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지구. 와, 이게. 자, 이걸 그냥 폭발시켜 보겠습니다. 자, 물을 소환하겠다. 너한테 나 물을 주겠다. 물을, 물을, 물을 주겠다. 엄청 많이 주겠다 너한테. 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 어, 이러시겠지. 자, 이게 물 있는 지구랑 한판 붙어볼까요? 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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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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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물이 된 지구가 있었거든요. 물이. 물이 된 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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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 자, 베텔게우스, 베텔게우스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으, 베텔게우스, 다다다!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과연 지구는, 지구는, 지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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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내 많은 렉이 걸리고 있거든요. 지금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어, 모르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